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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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씨, 송사리 개 같은. 오늘 할 게임은 아쿠아리움 타이쿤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이게? 저 낚시터로 가봅시다. 이곳은 낚시터입니다. 낚시에 필요한 미끼를 구매해보세요. 뭐야? 이렇게 낚시하는 거야? 오, 송사리 잡음. 떡밥을 다 사겠습니다. 스페셜 보너스. 뭐 나오는데? 그래서 음, 구피 전시 터치하래요. 터치. 음, 본격적으로 오픈 누르면 문이 열리나봐요. 오늘은 평일입니다. 바로 오픈하겠습니까? 네. 입장료를 받고 수익을 창출하세요. 아, 이렇게 클릭하면 되나봐요. 칠십사 원. 아니, 너무 많이 클릭을 많이 해야 돼. 바닥에 돈도 막 떨구고 다니네 애들이. 야, 근데 여기 뭐 볼 게 있다고 이렇게 막 들락날락거려? 음, 배가 고파요는 또 뭐야? 나야? 아, 그러면은 돈을 벌었으니 돈을 썰어 가야겠죠? 청결. 아무래도 수족관에서는 그래도 청결이 가장 우선이지 않을까. 지능도 높고. 아, 근데 일당이 비싸네. 아, 이것이 사장님의 마음인가? 과연 돈을 많이 주고, 아씨, 돈이 없는데? 우선은 떡밥으로 돈 다 써가지고 다음에 고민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스페셜 보너스! 딱 이 빨간 선에 맞추면 스페, 스페셜 보너스 주네요. 우와, 돈 많이 벌었어요. 가봤던 아쿠아리움 중에 최고! 투자 가치가 있어 보이네. 인생 아쿠아리움 별로 별로. 니들은 뭐만 하면 다 별로라고 할 거 아니야. 씨. 딱히 할 거는 없는 것 같은데? 가서 물고기나 잡죠? 오! 금붕어, 금붕어! 음, 구피, 송사리, 구피, 송사리. 음, 미끼 다 썼네. 오, 도감. 오, 삼진주 획득. 그러면은 물고기 이제 전시해놓은 걸 바꿔야죠. 뭐야 이거? 좋아요. 너, 넌 유튜버구나. 난 스트리머라고 해. 저거 저 돈도 좀 주워주면 안 될까? 기왕 청소하는 김에? 다음에는 매표소 직원을 빨리 구해야 될 것 같아요. 클릭하는 거 너무 귀찮아. 어, 어, 일 잘해. 일 잘해. 돈도 치워주나? 돈도 치워주나? 안 치워주네. 어, 쓰레기 보자마자 바로바로 치워주는 것 봐. 알바 일당 순수익 구백 원 났네요. 빨리 삼만 원을 모아야 될 것 같은데. 우선은 물고기가 한 마리 모자라요. 여기서 낚시를 해야겠습니다. 또 하나 사가지고. 금붕어? 금붕어 나와주나? 에라이 송사리. 금붕어, 금붕어. 구피. 아, 좋아요, 구피. 아, 참. 나는 구피 정도면 만족할 것 같아. 아, 근데 떡밥 살 때마다 점점점 비싸지네. 이게 뭐 그 무한동네인가 뭔가 그거 아니에요? <laughs> 매표소 직원 빨리 필요해. <laughs> 매표소 직원. 아쿠아티비 보고 왔어요. 고마워요. 역시 홍보가 최고다.
아, 꾹 누르고 있으면 되네요. 아, 한 번만 눌러도 되는구나. 괜히 막 따닥따닥 클릭했잖아. 나 바본가 봐. 역시 머리가 나쁘면 몸이 고생한다고. 끝났네요, 영업. 그거 티비 한 번 나갔다고 수익 올라간 거 봐. 어우, 야, 손, 손님 밀린다, 밀린다. 입장료 봐. 와, 팔백팔십팔 원? 와, 돈 들어오는 거 봐. 아, 이 가, 말 가리지 마. 어, 손님 너무 많아. 손님 밀린다. 어우, 나도 바, 덩달아 나도 바쁘네. 어, 막 장사 잘 되는 것 같아서 막 되게 기쁘다. 아, 끝났다. 이만 원 벌었어. 와, 진주가 값어치를 하네. 스물네 명 왔네요, 손님. 승우야, 나도 안 믿는다. 승우야. 아, 너 투자 많이 했다. 낚싯대도 일 업 해주고 만 사천 원 있는 거 전부 다 지렁이 삽니다. 그 낚시를 쉬게 해줘요. 아, 근데 만 사천 원씩 샀는데 지렁 나이스. 지렁이를 아홉 개밖에 못 샀어. 너무 비싼 거 아니야? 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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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면 배스. 송사리. 뭐야, 송사리가 왜 잡혀? 낚시가 구광인데. 낚싯대 구광인데 송사리 잡히네. 비단 이거 팔아. 딱 마지막 라스트 한 번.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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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송사리 개 같은. 날짜 중에서 날짜 계산 좀 해볼게요. 지금 얼마죠, 입장료가? 지금 입장료가 팔백팔 원이거든요. 오늘 쉬자. 오늘 쉬고 내일 심사 한번 다시 받아보죠. 내일 심사 받고, 내일 심사 받은 다음에 어떻게 되나 한번 보죠. 네, 심사. Yes! Yes! 알바 일당이 점점 올라가는 것 같은데? 알바 일당이 왜 이렇게 높아졌지? 천사백 원, 천사백 원에 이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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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절대 제가 덧셈을 못해서 그런 거 아닙니다. 오해 니은. 절대 제가 덧셈을 <laughs> 못해서 이천팔백 원 더하기 이백 원을 왜 삼, 자꾸 이천팔백 원이라고 생각하는지, 그거는 제가 덧셈을 못해서 그런 게 아닙니다. 아시겠죠? 그럴 수 있죠. 만 오백 원이 있는데 진주 우선 받고, 우선 진주부터 받고, 진주 받고, 그 다음에 낚시를 합시다. 좀 좋은 물고기. 지금 제일 낮은 물고기가 배스 아닌가요? 돌이라도, 돌이라도. 돌 하나 남았어. 연어 감사. 돌, 돌, 돌. 제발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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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연어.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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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제발 돌, 돌! 돌을 원했는데 돌이 안 나오네. 오늘은 평일입니다. 네, 오픈할게요. 그래도 조금 높아지긴 했거든요. 오, 우리 유튜버! 유튜버! 아쿠아티비 스트리머예요. 좋아요. 유하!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지금 얼마죠? 천이백 원? 천이백 원 갖고 심사 볼 수 있을까요? 안 될 것 같은데. 금요일날 심사 한번 봐볼까요? 내일 쉬고 금요일날 심사 한번 봐보죠. 그리고 심사 실패하면은 그냥 하루 더 쉬고, 심사 성공하면, 아, 심사 실패하든 성공하든 하루 더 쉬어야겠구나. 이거 아마 영 되면 게임 끝날 거예요. 이거 심사 안 된다고 하면은 말도 안 되는 거다, 진짜로. 이거 심사에 거절당하잖아? 말도 안 되는 거야. 관리도가 거의 구백 가까이인데. 에이, 설마 안 되겠어. 그렇지! 어, 이제 꽃게 미끼를 쓰네요, 꽃게. 진주 이십 개 됐거든요. 빠이 부를 수 있을 것 같아요. 빠이 불러서 돈 확 땡기고 오만. 하... 우선 급한 대로 여기다가 얘를 배치를 하고요. 어? 지능, 지능 사밖에 안 돼? 야, 너 지능이 왜 이렇게 <laughs> 낮아? 지능이 사밖에 안 된다고? 내가 더 높지 않을까? <laughs> 어? 아, 불편해. 아, 불편해. 수초 하나만. 하나만. 수초 하나만. 제발. 아니, 아니, 아니. 아무런 식당 한 번 남았다. 수초 하나만. 수초. 수초 제발. 제발 수초. 내 풀떼기 이렇게 바래본 적이 없어. 그렇지! 평일입니다. 오픈하시겠습니까? 네. 진주를 아꼈다가 요날 진짜 올인을 해버리자. 그 다음 해줘야 되는 거 뭐 대기실 늘리는 거? 대기실 늘려줄까요? 대기실 늘려주고. 오, 수족관 넓어졌어. 언제, 언제 이렇게 넓어졌지? 원래 이만했잖아, 요만. 이만했는데 수족관이 갑자기 이렇게 커졌네. 언제 커졌지? 아니, 수족관 언제 커진 거야 이거? 왠지 모르게 뿌듯하구만. 음, 음. 보셨습니까 직원 여러분? 이 모든 게 직원 여러분들의 노력 덕분에 일어난 일입니다. 앞으로도 좀 더 신경 써서 일해주시기 바랍니다. 음, 음.
Derp.
뭐야, 그 똥 씹은 표정 뭐야? 왜 갑자기 눈 밑에 그늘이 지지? 잠깐만요. 자, 오늘 심사거든요. 심사 한번 받아볼까요?
심사 한번 받아볼까? 한번 받아봅시다. 모아이 석상도 있고 수초도 있고 다 있단 말이야 지금. 엄청 넓어졌어. 또 또 또 또 되게 긴장되는 중이야. 그렇지. 예. Swipe? 뭐야? 여기는? 우와, 신기해. 아, 이렇게 열렸네요. 새로운 게. 멸치, 새우. 새우로 한번 낚시를 한번 해볼까요? 네. 아, 불편해. 아, 불편. 멸치. 아? 아, 이렇게 수족관이 점점점 확대되는 거구나. 아, 이런 식으로. 어, 되게 신박하네요. 아, 네, 내일은 요거 모아볼까? 내일? 내일은 요거 모아볼까? 아, 근데 상어 딱 있다. 마지막에 딱 이거 상어 아니야. 우선 이거부터 다 모읍시다. 다 모으고 하나 남았거든요, 지금. 지금 이거 하나 남았거든요. 저게 뭔지 모르겠네. 마지막 스페셜 물고기인데 뭔지 모르겠네, 저게. 철갑상어. 다 모았다! 와, 다 모았다! 오늘 목표 물고기 도감 다 채우는 거. 민물고기 다 채웠거든요? 다 모았네요. 목표 끝! 아, 어쩐지 좀 짧다 했어. 게임이 너무 너무 짧았어.